구약 98페이지 출애굽기 12장 11절 말씀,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그 바로에게 나아가 이야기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 바로가 마음이 강팍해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들이 놓아주지 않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강팍했는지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에 한두 개도 아닌 9개의 재앙을 내릴 때까지 그 마음이 강팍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물론 재앙이 임할 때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힘드니까 네, 놓아주겠습니다 라고 말은 하지만 곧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서 그의 마음이 바뀌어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장자의 재앙을 남겨둔 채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부르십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인데요. 주보를 참고하시고요. 우리 주보에 있는 1절, 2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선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 위해서 지금 모세와 아론을 부르면서 말씀하십니다. 이 달, 지금 이 달을 너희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켰던 달력 민간력으로는 이때가 7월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태양력으로 말하면 3월과 4월 그 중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출애굽하는 이 기점을 기점으로 지금 이 달이 첫 달, 정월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것은 그 출애굽이 이스라엘 공동체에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그 날을 기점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가 기원 전과 기원 후로 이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 시간을 구분하듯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출애굽했던 그 시점이 모든 것의 시작인 첫째 달이 되도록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이 집단적으로 거처를 이주하는 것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430년이란 너무나 기나고 그 긴 그들의 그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일어나는 자유인이 되는 놀라운 새 출발을 의미하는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자유인이 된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 그들의 필요한 삶의 기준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스라엘의 민간력의 그 7월인 그 니산월, 태양력으로 3월과 4월 중간에 있는 날인데 그날 10일에 가족의 온 식구가 모여서 함께 그 수에 맞춰서 어린 양을 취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식구가 너무나 적으면 먹을 분량에 따라서 이웃과 함께 한 마리를 취합니다. 물론 양이 아니라 또 염소를 취하기도 하는데요. 1년 된 수컷을 취하도록 합니다. 여기서 1년 된 것을 취하는 이유는 당시 식구들이 대략 10명, 10명 정도 되었는데요. 그 10명이 먹기에 적당한 양이 한 마리 정도, 특별히 1년 된 양 한 마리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수컷을 선택한 이유는 첫 것을 상징하는 것으로서 당시 애굽에는 모든 첫 것이 다, 장자를 비롯한 모든 생명체의 첫 것이 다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이 택한 그 하나님의 백성은 그 유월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서 그들은 장자가 살아남았다는 것을 기념하기 위해 첫 것을 상징하는 수컷을 그들이 함께 나누어 먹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그들이 선택했던 그 양이나 염소를 그들이 선택하자마자 바로 먹지 않습니다. 사흘 정도 데리고 있다가 먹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흘이라는 그 기간 동안에 자기들이 선택했던 그 양과 그 염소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합당한지를 살펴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대신 죽게 될 그 어린 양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니산월 14일에 해가 질 때에 양과 염소를 잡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양이나 염소를 잡는 사람은 각 가정의 가장입니다. 당시는 모세를 통해서 그 율법이 아직 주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각 가정의 가장은 자신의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지금 아무런 죄가 없는 어린 양을 잡아야 했습니다. 또한 다음으로 잡은 양의 피를 자신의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릅니다. 집의 그 좌우 문설주, 인방은 집을 들어가는 출입구로서 집 전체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집에 그 문설주와 인방의 피를 바르는 것은 마치 피를 집안의 전체를 바르는 것과 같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피를 바를 때 출애굽기 12장 22절에 보면 우슬초 묶음을 가지고 피를 발랐습니다. 주보 앞면에 보면 풀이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게 왜 우슬초인가 참 신기했는데, 우슬, 소의 무릎, 소우 무릎슬, 소의 무릎을 그 마디가 닮았다고 해서 우슬초라고 합니다. 이 우슬초가 유대 광야나 산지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풀입니다. 그리고 이게 군락을 지어서 자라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베면 그냥 한 묶음 만드는 거 쉽습니다. 물론 이 우슬초를 말려서 가루를 내서 향신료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민간요법으로는 방부제나 또 독을 제거하는 데 사용하기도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하기 쉬운 그 우슬초를 한 묶음을 만들어서 마치 붓처럼 만들어서 짐승의 피를 집안에 있는 문설주와 인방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교병과 쓴나물과 함께 먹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사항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고기를 먹을 때 반드시 불에 구워 먹으라는 것입니다. 날로, 다시 말하면 생으로 먹지 말고 또 물에서 삶아 먹지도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머리와 다리와 내장도 다 불에 구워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아마 불에 구워 먹는 것은 고기를 안전하게 완전히 익혀 먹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빨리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이 불에 구워 먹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지금 바로 나가야 되니까 물로 끓여 물로 삶아 먹을 그럴 겨를이 없기 때문에 바로 안전하게 불로 구워 먹도록 하셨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무교병과 쓴나물을 함께 먹었습니다. 무교병은 발효되지 않은 떡, 누룩 없는 떡을 이야기합니다. 누룩 없는 떡, 이걸 먹는 것은 떡을 가지고 발효되는데 그 소요되는 그 시간이 들지 않도록 빨리 출애굽, 빨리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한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빵을 이렇게 부풀어 온 빵이 아니라 그냥 딱딱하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의 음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빨리 나갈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자 누룩 없는 떡을 먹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쓴나물을 먹는 것은 애굽에서의 그 쓰라린 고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자신들의 죄악을 생각하고 그 고통의 삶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뜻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쓴나물이 몸에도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건강하게 먹고 출발시킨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불에 구운 고기를 먹되 아침까지 다 먹어야 합니다.
만약에 음식이 남게 되면 그 남은 음식을 다 불에 태워서 아무것도 남지 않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먼 거리를 가야 되는데 만약에 음식이 고기가 먹고 남은 게 있다면 누군가는 그것을 싸가지고 갈 것이고, 근데 그것을 가지고 가는 길에 날씨가 덥다 보니 상하게 될 것이고 그 상한 것을 먹음으로는 탈로가 날까봐 그렇기 때문에 그런 탈이 나지 않도록 그냥 남은 것은 다 모두가 다 태우도록 하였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의 과정은 출애굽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구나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보면 그들이 음식을 먹는 그 모습은 너무나 좀 특이합니다. 우리 본문 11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급하게 식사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 보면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지금 식사를 하라고 그러는데 이건 상당히 불편한 복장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이때는 옷 입었던 옷이 그냥 천을 걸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띠를 띈다고 해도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거였지. 근데 띠를 띈다는 것은 사실은 무언가 작업을 하기 위해 지금 동여매는 것을, 허리를 동여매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뭔가 큰 일을 할 것처럼 완전 무장한 자세로 지금 식사를 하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신도 신고 바로 나갈 수 있는 자세로 식사를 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손에 지팡이를 짚고 식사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지팡이는 먼 거리를 갈 때 물론 짚을 수도 있지만 뱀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날 때 쫓을 수 있는 자기를 보호하는 겁니다. 어쩌면 무기와도 같은 장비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식사를 하라는 의미는 군에서 완전 무장하고 대기 상태로 지금 경계하면서 밥을 먹으라는 모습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강팍했던 바로가 너희를 놓아줄 때 너희는 바로 나갈 수 있도록 준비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하시고 싶어 하시는 일을 12절부터 14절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우리 12절부터 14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과 애굽 땅에 있는 애굽의 백성들을 구분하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리고 바로의 그 백성들, 장자와 초태생 짐승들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의 재앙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거기뿐만 아니라 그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말 애굽에는 정말 많은 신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조금만 관심 있으면 이집트에 얼마나 많은 신들이 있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장자의 재앙, 장자를 심판하는 그 재앙이 임할 때 그 모든 신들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참된 신이 누구인지 애굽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해서 온 세상에 알리셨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을 거부하던, 하나님을 핍박하던 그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평생 잊지 못하는 아주 강력한 심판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그동안 핍박받았던, 그 고통받았던 하나님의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축제의 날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또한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죄를 지은 자가 있으면 그 죄를 덮어주고 모른 척하며 넘어가는 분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 불의를 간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를 지은 자에게 죄값을 반드시 물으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계산할 것 다 계산하고 따질 것 다 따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인지를 낱낱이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값을 치를 분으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분명한 건 하나님께서는 죄를 덮으신 것이 아닙니다. 정의와 공의로 죄에 대해서 반드시 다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자비를 베푸셔서 그 죄값을 자신의 아들이 대신 지고 죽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격 없는 여러분과 저를 칭의, 의롭다 칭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로운 행위를 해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의로운 가능성이 있어서 우리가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칭의, 의롭다 하여 주셨기에 우리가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그 유월절의 핵심은 죽음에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지금 그렇게 구원받을 수 있는 것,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행위나 어떤 공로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장차 무언가를 할 만한 아주 위대한 잠재적인 가능성을 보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나 너무나 기나고 긴 그 긴 시간 동안에 그들이 그 고통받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모세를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 그리고 아론을 통해 오늘 유월절이란 것을 지키게 함으로 말미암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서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따랐을 뿐입니다. 430년 동안 그들은 벗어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요? 그렇지만 바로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슨 재주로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들이 무슨 재주로 바로의 그 강박한 마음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요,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양과 염소를 잡아먹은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때로는 이해가 안 가지만 완전 군장하고 대기 상태로 식사한 것이 그들이 했던 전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출애굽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세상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 쫓다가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그 보내주신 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나를 구원할 구원자로 믿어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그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그 능력을 날마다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은혜로 여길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유월절을 이 출애굽할 때 기념하여 드렸던 이 유월절을 이제는 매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신명기 16장 1절 말씀인데요. 우리 신명기 16장 1절 말씀 주보를 참고하셔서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빕월을 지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갑자기 유월절이 앞에서는 분명히 니산월이라고 그랬는데 여긴 갑자기 아빕월로 나옵니다. 지금 오타가 있는데요. 니산월은 민간용어로 앞에서 얘기했듯이 7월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아빕월이란 말은 사실은 농사용어인데 보리가 익어갈 때쯤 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 니산월, 그 지금 얘기했던 태양력으로 3월, 4월 되는 봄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같은 날때입니다. 이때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때가 되면 출애굽했던 그날을 기억하며 유월절을 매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지금 출애굽할 때만 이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광야에서 그리고 심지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계속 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이 누구인지 잊지 않도록 매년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옆에서 누가 나에게 이야기하면 그게 그런가 하다 생각하면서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읽었던 책 중에 정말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미운 오리 새끼입니다. 아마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저는 어린 나이에 그 책을 읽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거기 나오는 그 미운 오리 새끼가 저의 모습 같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어려서 잔병치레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학습 능력도 그리고 운동 능력도 정말 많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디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두세 배 이상을 하지 않으면 따라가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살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냥 그렇게 살다가 나중에 대학원을 와보니까 저처럼 그냥 정말 끝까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냥 정말 끝까지 정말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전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전혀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길들을 하나님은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예상치도 못했던 더 놀라운 열매들이 맺히는 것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생각했습니다. 아, 이게 미운 오리 새끼였구나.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오리 새끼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적당하게 시대적 흐름을 타면서 적당하게 눈치를 보면서 적당하게 살라고 택하신 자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우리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여러분과 저를 특별하게 선택하신 특별한 하나님의 족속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왕권을 받아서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을 나타내는 왕 같은 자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하나님께 인도해야 할 아주 막중한 임무를 가진 제사장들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터 그 복음을 선포하는 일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그 세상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 아픔과 고통을 경험하고 그들을 위해 진정으로 눈물을 흘리며 애통히 할 수 있는 뜨거운 눈물을 흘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아픔과 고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더 이상 자신의 아픔에 스스로 갇혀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의 아픔 속에 갇혀있으면 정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냥 딱 죽고 싶습니다. 여러분, 위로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보다 정말 힘든 자를 돌아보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리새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의 거룩한 하나님께서 소유한 그 백성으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될 역사적 사명을 가진 영적 군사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군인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집니다. 군인은 피할 수 없는 고통이라면 차라리 그 고통을 즐깁니다. 그 어떤 고통과 그 어떤 아픔이 우리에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영적인 군사로서 이것이 훈련되는 우리를 연단시키는 과정으로 여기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죽음의 권세조차도 물리치신 그 주님을 따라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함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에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짚고 급히 먹으며 완전 군장하고 출애굽을 준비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하는 주님의 영적 군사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